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 제가 무선카드 단말기 한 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저번 주 금요일 날 저에게 무선카드 단말기를 신청해 주신 분이 계시는데요. 어, 저희가 어, 금요일 날 두 가지 업무 처리를 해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어, 개통 업무를 했습니다. 케이씨피 피 사천백 큐 모델은 통신사 에스케이티를 이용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개통 업무를 진행을 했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업무가 하나 남아있죠. 바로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 현대, 롯데, 삼성, 비씨, 국민, 농협, 하나, 신한, 우리 이렇게 아홉 개 카드사가 있는데요. 이 아홉 개 카드사별로 가맹점 신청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모든 업무 처리가 마무리가 됐고요. 오늘 오후에 제가 택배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어, 지금 제가 어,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어, 개통한 무선카드 단말기의 사업자 번호나 그리고 기본적인 세팅하는 방법을 제가 보여드릴까 합니다. 자, 먼저 여기 특수 버튼이라고 있습니다. 확대를 해볼게요. 특수 버튼 있죠, 여기. 그리고 여기 이제 암호를 집어넣고 정보 다운로드를 하는 겁니다. 음, 사업자 번호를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삼일사 일사 공공삼삼팔이네요. 그 사업자 번호를 집어넣고 단말기 부여 단말기 번호가 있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면 영수증이 출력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기본적인 이제 세팅은 이제 해드려야 됩니다. 음, 카드번호 수입력을 하는 이유는, 카드번호 수입력을 사용으로 바꾸는 이유는 뭐 딱 간단합니다. 어, 비대면 결제를 하기 위한 거죠. 그러니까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집어넣고 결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거를 하기 위해서 해드리는 거고요. 전표 설정도 해야 되겠죠. 이렇게 전표 설정 해드렸습니다. 인쇄 농도도 한번 진하게 해드리, 해드려야 되겠죠. 음, 소리 나게끔 또 진행을 해드리고, 이렇게 소리가 나죠. 음. <clears throat> 자, 그리고 화면이 자동으로 꺼지는 것도 저희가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상호가 나오게끔 한번 해볼게요. 업체의 상호가 나오는 게 좋겠죠. 초기 화면으로 가서 가맹점명이 있죠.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가수원목재라고 업체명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세팅은 다 해드렸고요. 어, 그리고 이제 고객분들은 어, 제가 세팅한 그 무선카드 단말기 케이씨피 피 사천백 큐를 받아보시고 결제를 하시면 되는데요. 기본적인 결제하는 방법을 좀 제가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일단 카드를 집어넣고 결제를 하면 됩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카드 결제할 때는요, 여기 이쪽에 여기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어주실 때 이 칩 부분이 위로 가게 해서 보여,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어주신 다음에 이제 금액을 누르라고 뜨겠죠. 금액을 한 오만 원 이상 결제를 해볼까요? 오만 육천 원. 자, 숫자를 바꿀 때는 여기 정정 있죠. 정정을 누르게 되면 하나씩 지워줍니다. 자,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자, 오만 원 이상부터는 이렇게 할부 개월수를 물어봐야 돼요, 고객님에게. 만약에 고객님이 일시불 거래를 원하면 이 상태에서 어떤 버튼도 만지지 마시고 그냥 입력 버튼만 누르게 되면 그게 일시불 거래가 됩니다. 뭐라고요? 고객이 일시불 거래를 원하면 이 상태에서 그냥 입력 버튼만 누르게 되면 그게 일시불 거래가 되는 거고요. 사 개월은 사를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면 되겠죠. 서명을 해야 되겠고요. 그러면 용지가 출력이 됩니다. 결제가 되죠. 이렇게 해서 출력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또 한번 결제를 해볼게요. 오만 원 미만의 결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만 원 미만의 결제 금액을 결제할 때는 어, 서명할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모든 거래가 일시불 거래입니다. 한번 카드를 집어넣겠습니다. 칩을 위로 가게 해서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천오백팔십칠 원 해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고, 자, 이때는 그런 개월수란 멘트가 안 나오죠. 자, 회원용 전표를 출력할까요 말까요? 그런 멘트는 나옵니다. 이때 고객이 출력을 원하면, 영수증을 원하면 출력을 해야 되겠죠. 이 번. 자, 총. 그러면 용지가 출력이 됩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장은 여기 보시면 고객용이고요. 두 번째 장은 이렇게 가맹점용 이렇게 나옵니다.
자, 두 번의 결제를 해봤습니다. 한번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취소는요, 여기 거래 취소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거래 취소라고 있죠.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나오는데, 어, 이 번은 현금 거래 취소는 현금 영수증 발행한 현금 영수증을 취소하는 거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일 번 신용거래 취소하고 삼 번 직전거래 취소해서 하면 돼요. 자, 그런데 어, 마지막에 거래한 신용카드가 있죠. 그러니까 하루에 뭐 열 번, 스무 번, 삼십 번 이렇게 카드 결제를 하겠죠. 어, 그 카드 결제 중에서 마지막에 한 카드 결제 있죠. 그 마지막에 결제한 카드를 취소할 때는 직전거래 취소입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결제한 영수증들이 있겠죠. 그 이전에 결제한 신용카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일 번 신용거래 취소해서 하시면 됩니다. 다시, 자, 마지막에 거래한 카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직전거래 취소, 그리고 그 이전에 거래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일 번 신용거래 취소해서 하시면 되겠어요. 삼 번 눌러보겠습니다. 직전거래. 자, 그러면 이천오백팔십칠 원, 이게 가장 마지막에 결제한 금액이었죠. 이천오백팔십칠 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카드를 넣어주세요 라는 멘트를 하죠. 이때 카드를 넣어주면 되겠죠. 카드를 넣어보겠습니다. 자, 카드를 넣은 다음에, 자, 회원용 영수증을 출력할 거냐 말 거냐. 출력. 미출력 한번 해볼까요? 회원용 영수증을 미출력 해볼게요. 회원용은 나오지 않지만 가맹점용은 나와요. 그래도 이렇게 가맹점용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회원용은 선택 출력이지만 가맹점용은 의무 출력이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천오백팔십칠 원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죠. 자, 그 다음에 어, 그 이전에 결제한 게 있죠. 오만 얼마인가요? 오만 육천 원짜리가 있습니다. 요거 한번 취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거래, 선택 거래, 아, 거래 취소를 눌러줘야 되겠죠. 그리고 직전 거래가 아니죠. 직전 거래가 아니고 그 이전에 결제한 거니까 일 번 신용거래 취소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카드를 넣어달라고 하죠. 카드를 넣어보겠습니다. 자, 카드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화면 멘트대로 잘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 자, 총 취소 금액은 오만 육천 원이었죠. 금액 눌러줄게요. 그리고 입력 버튼 눌러주시고, 자, 할부 개월수가 나오죠. 아까 일시불로 결, 어, 일시불이 아니고 몇 개월 냈나요? 사 개월로 했죠. 그러면 사자를 누른 다음에 입력. 그리고 원거래 매출일자는 무슨 얘기냐면, 어, 카드를 거래한 날짜가 언제입니까? 그 얘기예요. 그래서 만약에 어제 결제한 그 카드라고 한다면 정정 버튼 있죠. 이게 주황, 노란색 정정 버튼. 이 정정 버튼을 눌러서 어제 날짜, 결제한 날짜를 입력해 주는 겁니다. 원거래 매출일자의 개념은 그거예요. 언제 그 카드를 결제를 했느냐. 자, 이십사 일날 결제를 했죠. 자, 승인번호 누르라고 합니다. 이 영수증에서 중요한 건 승인번호거든요. 그래서 승인번호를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영수증에는 승인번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원 여기 밑에 보면 합계 밑에 승인번호가 나와, 승인번호가 나와 있죠. 그 승인번호를 입력을 하면 되겠습니다. 공공육이팔칠 이렇게 사공이네요. 자, 이렇게 입력한 다음에 승인번호 여덟 자리죠. 그러면 서명을 해야 되겠죠.
서명 후 단말기를 내려주세요.
그러면 취소가 됩니다.
통신 중입니다. 완료되었습니다.
취소가 됐죠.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현금 영수증도 발행되고요. 그리고 어, 현금 영수증뿐만 아니라 이제 음, 키인 결제도 가능하죠. 키인 결제는 어떤 결제냐면 상대방의 카드 번호를 입력을 해서 결제하는 방식이 키인 결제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키인 결제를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신용거래라고 있습니다. 여기 맨 오른쪽, 맨, 맨 왼쪽이죠. 신용거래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때 카드를 넣어달라고 하는데 카드를 넣어줄 수가 없겠죠.
카드를 읽히세요.
그런 경우에는 카드 번호를 입력하는 겁니다. 비대면 결제는 상대방을 만나고 하는 결제가 아니죠. 그리고 어, 유효기간을 입력하라고 하죠. 유효기간을 입력하시고 금액을 입력하게 되면 자, 개월수 일시불은 입력, 삼 개월은 삼을 누른 다음 입력이죠.
금액을 입력하세요. 서명 후 단말기를 내려주세요.
서명하고요. 그러면 결제가 이제 끝나는 거죠.
통신 중입니다.
네, 이렇게 하면 비대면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
거래가 거절되었습니다. 확인 후 재결합하세요.
비대면 결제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어, 상대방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눌러서 결제하는 방식이죠. 내가 고객을 찾아가서 결제할 필요도 없고 고객이 우리 매장에 와서 어, 결제할 필요도 없고 그겁니다. 그냥 카드 번호 고객님에게 여쭤보면 되겠죠. 고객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불러주시면 저희가 결제를 해드릴 텐데요. 아, 어떻게 해드릴까요? 와서 하실래요? 아니면 어, 비대면 결제로 하실래요? 이렇게 어, 여쭤볼 수가 있겠죠. 그게 바로 비대면 거래 중에 어, 일종의 하나, 하나의 비대면 거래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현금 영수증 발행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현금 영수증이라고 있죠. 소비자 소득공제가 있고 사업자 지출증명이 있습니다. 소비자 소득공제 같은 경우는 그 고객의 사업자 번호를 눌러서 하는 그 거래 방식이죠. 그리고 아, 소비자 소득공제는 휴대폰 번호입니다. 죄송합니다. 상대방의 휴대폰 번호를 눌러서 어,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해주는 방식이고요. 사업자 지출증명은 그 고객의 사업자 번호를 눌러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해주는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소비자 소득공제를 눌러보면 이렇게 어, 번호를 입력하라고 하는데요. 소비자 소득공제는 휴대폰 번호입니다. 그 고객의 휴대폰 번호를 이렇게 입력을 해서 금액을 눌러주게 되면 현금 영수증, 즉 어떤 현금 영수증이에요? 바로 소비자 소득공제 현금 영수증이 발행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